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네, 오늘은 안주마켓에서 나온 오돌뼈한상 가격은 4,900원이고요. 칼로리 515칼로리입니다. 네, CU에서 나왔는데요. 오돌뼈한상을 구매하시면 미네랄 워터를 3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는 600원짜리인데 이 오돌뼈한상 사면은 300원에 할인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젓가락 일단 들어있고 비닐 위생장갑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네요. 위생장갑. 그 다음에 이렇게 젓가락, 그 다음에 오돌뼈한상. 와, 비닐 장갑이 들어있는 이유는 주먹밥을 DIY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먹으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생장갑이 들어있겠죠. 그리고 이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큼직큼직한 고기가 들어있고 이렇게 한 10덩어리 정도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오돌뼈에 이렇게 양파랑 같이 들어있고 여기 고추랑 쌈장이랑 무가 들어있네요. 치킨무. 그 다음에 여기 이 계란찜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밥은 주먹밥 해먹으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큼직큼직한 고기가 들어있고 이렇게 한 10덩어리 정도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오돌뼈에 이렇게 양파랑 같이 들어있고 여기 고추랑 쌈장이랑 무가 들어있네요. 치킨무. 그 다음에 여기 이 계란찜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밥은 주먹밥 해먹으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저희가 전자레인지에다가 가정용은 1분 40초 돌리면 되는데요. 그래서 1분 40초 돌려서 엄마랑 같이 주먹밥 만들어서 한번 만들어 먹는 재미, 맛보는 재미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우.
엄마가 왔어요. 비벼주러 왔어요. 한번 비벼볼게요. 비비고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데?
주먹밥.
와. 근데 예.
뜨거워요?
야, 뜨겁기도 하지만 이게 섞어, 뜨거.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거 섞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주먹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돌뼈를 같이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네. 와, 뜨겁다 살짝. 장갑도 다 들어있네요, 안에.
네.
네.
오돌오돌한 느낌이 나오나?
어때요?
맛있다.
맛있어요?
닭발 같아, 닭발.
응, 그래요?
불향이 확 나면서 매콤한데요, 살짝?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하나 드셔봐, 어떤가? 엄마 싫대요.
맵죠, 좀.
맵네요. 못 먹겠다. 이거 매운 거 못 드신 분은 못 드시겠어요. 어우, 확 나는데? 난 좋다. 맛있다.
오돌뼈가. 고추는 청양고추인지 아닌지 한번 먹어볼게요.
청양고추 아니에요.
아니다.
네.
매워야 되는데.
맥주 한 잔.
오돌뼈랑 같이?
네. 그래서 술을 곧잘 먹어요.
혼술하는 사람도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 혼술할 때.
원래 안주가 밥이 좋아요, 밥이.
네. 이렇게 오돌뼈 씹는 식감이 되게 좋고요.
매콤하니까 우린 괜찮네.
네, 매콤하니까 주먹밥이랑 잘 어울려요.
이거는 혼자 먹어도 되겠네. 그냥 맛있어서. 괜찮네요. 맛있다.
오돌뼈 오독오독 씹히는 게 식감이 되게 좋아요. 주먹밥을 이렇게 싸서.
음.
오돌뼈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른 반찬을 못 먹겠다.
짜네. 밥 같이 먹어서 먹자.
그래.
밥 비벼서. 응?
그래요. 계란찜 조금 먹어봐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밥 비벼서 같이 먹자.
네, 저희가 오늘 CU에서 나온 오돌뼈 한 상을 먹어봤는데요. 오돌뼈는 생각보다 불향도 나고 매콤하기도 한데 그냥 이거 오돌뼈만 먹기에는 조금 짜가지고 주먹밥이랑 같이 오돌뼈 올려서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맥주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맥주랑.
맥주랑 오돌뼈랑 같이 안주로 해가지고 혼술러들을 위한 오돌뼈.
너무 맛있네요.
네, 딱이에요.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